안녕하세요, 소통입니다. 애터미 사업자 회원 여러분, 2022년 한 해 생각하신 대로 잘 이루어지셨나요? 저 소통 역시도 어제 2023년이 오기 전날 센터를 방문하여 상위 회원들과의 즐거운 수다를 떨고 왔는데요. 마침 준비하신 다양한 먹거리와도 함께하고 돌아왔습니다. 비록 사업자 회원들이 한자리에 있지는 않아도 전국 센터에 나와 있는 분들과 음성통화로도나마 이런저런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며 새해에 대한 인사들을 나누는 것 같았는데요. 박 회장님과 판매사님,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소통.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도 손자 손녀들이 모두 함께 찾아와서 말이야. 맛있는 것도 먹고 왁자지껄 했지 뭐야. 어느새 손자가 한 명 더 늘어서, 응? 앞으로 문상을 한 잔씩 더 준비해야 될 것 같다. <laughs>
아, 그러셨군요. 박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 판매사님은 어떻게 보내셨어요?
나도 말이지. 부모님하고 아이들하고 너무 추워서 나가지는 못하고 TV를 통해서 새해를 맞이했지 뭐. 2022년 한 해도 소통하고 재미있게 촬영했던 것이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 당신은 몰랐는데 말이야. 이렇게 영상으로 남아있으니 이거 다시 봐도 웃기고 말이야. 소통. 그건 나도 그래. 얼떨결에 소통하고 찍기는 했지만 말이야. 지나고 내가 나온 것을 보니까 이거 뭐 웃기기도 하고 말이야. 응? 재밌기도 하고 말이야. 좀 의미 있는 시간, 응? 의미 있는 한 해였어, 소통.
아, 네, 박 회장님, 판매사님, 저 역시도 2022년 애성모 TV를 통해서 애터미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2023년 1월 1일부터는 계묘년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 검은 토끼든 하늘색 토끼든 빨간색 토끼든 초록색 토끼든 우리 애터미 사업자분들은 올해에도 열심히 활동하시어 작년보다는 조금 더 나은 애터미 사업의 결과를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저 소통 역시도 애성모TV를 통해서 애터미에 대한 더 많은 정보와 발빠른 정보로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아직까지 애터미 온라인 명함 신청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곳에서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2023년 계묘년이 모든 사업자분들에게 각자 생각했던 애터미의 성공들 꼭 이루어지시길 간절히 기원드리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